자, 금일은 제가 던프로토콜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한 차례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본 영상 여러분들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자, 대부분 여러분들 코인 투자 하시니까 이 영상을 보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코인들 관련해서 하루하루마다 여러분들이 뉴스를 다들 체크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네이버나 아니면 구글을 통해서 좀 포털 사이트에서 이슈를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코인은 주식하고 조금 다르게 코인 같은 경우 외국계 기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투명하게 볼 수 있는 공시 사이트가 따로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뭐 오보 뉴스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찌라시 뉴스가 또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크겠죠. 자, 그런데 그거를 구글이나 네이버를 통해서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검증성이 거의 떨어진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외국은 결국에는 외국 사이트에서 우리가 인사이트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투명하게 그나마 좀 공시나 뉴스가 좀 빠르고 검증이 좀 되어 있는 인사이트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인사이트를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 한 차례 해드리고 나서 바로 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해당 인사이트가 그나마 좀 코인 뉴스들이 좀 국내보다 좀 더 어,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주요 인사이트입니다. 어, 그래서 저도 이슈나 솔직히 공시 이런 부분들 그닥 믿는 스타일은 아닌데, 어, 대부분 어, 이슈나 공시, 뭐 뉴스 보시는 분들이 국내 사이트에서 좀 많이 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해당 인사이트는 아마 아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미 뜬 이슈를 재탕을 하는 기사에 당하시는 분들이 여럿 있으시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제가 여러분들 좀 당하지 말라는 의미로 이 인사이트 주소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래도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코인이 어떠한 모멘텀과 이슈를 가지고 있는지 정도는 알고 투자를 해야겠죠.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은 어, 검색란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검색을 하면 되는데, 자, 일단 지금 영어로 전부 다 보입니다. 자, 이것을 마우스 우클릭을 해가지고요, 한국어로 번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그럼 여기에 어, 지금 굉장히 핫한 리플 엑스알피를 검색을 하셔가지고 찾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지금 엑스알피 관련된 이슈가 최신으로 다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 영상 위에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시죠? 공일공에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으로 옆에 보면은 숫자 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숫자 육이라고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육 번이라고 남겨주셔도 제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이 주요 인사이트 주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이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던프로토콜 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보기에는 정말 알트코인들 중 굉장히 많죠. 업비트에도 알트코인들 많고요. 뭐 빗썸이나 이런 거래소에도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보기에는 던프로토콜이 정말 유일하게 매집이 굉장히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지금 개인들한테 뭐 관심이 어느 정도 좀 떨어져 있었다가 오늘 한 차례 좀 수급이 들어와 주니까 관심이 또 어느 정도 붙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 알트코인들 중에서 가장 급등력이 추후에 굉장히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제가 여러분들 생각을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자, 위에 대금이거든요. 위에 최근 들어서 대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근데 이 대금이 보면은 매집봉 형식으로 많이 들어옵니다. 자, 가격을 내리는 구간에서도 매집봉을 형식을 하거든요. 그리고 앞전에 거래대금이 딱 들어온 그 시점을 딱 보면요, 저가가 여기입니다. 자, 이 저가를 이탈 안 합니다. 이 저가를 이탈 안 하고 계속 대금이 들어와요. 자, 그 말은 즉슨 뭐냐? 이 라인대가 지금 세력들의 평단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이 라인이. 자, 저가를 계속 깨질 않죠. 지금 보면은 가격을 쭉 내려도 딱 저가에서 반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급등 여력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기간 동안 해도 무려 거래 대금이 여러분들 천억이 넘게 들어옵니다. 여기만 해도 알트코인에 여러분들 천억에서 천억 넘게 들어온다는 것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건 제가 보기에는 여기 매집력만 봐도 굉장히 급등력이 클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쭉 보니까 여기만 매집이 돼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미 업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 상장 당시부터 물량이 안 나갔어요. 그 말은 여기 물량이 전부 다 안 나갔다는 겁니다. 올릴 때는 가격을 치면서 돈을 써가면서 올리고요. 내릴 때는 확 자전거래식으로 내려버려요. 밑으로 쭉 위에 보면은 마찬가지로. 자, 그러면은 우리가 매집 패턴을 어떻게 볼 수 있냐? 상장 빔 나왔죠. 그리고 또다시 이렇게 반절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다가 쭉 떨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매집 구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매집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수면 위로 올라와주고 있는 현상이 지금 보여지고 있죠. 자, 그런데 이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추세가 안 잡힌 상황에서 던프로토콜이 지금 위로 올라오는 거면은 제가 단기 급등 여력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단타로만 좀 먹고 나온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일단 비트코인, 이더리움 추세가 바뀌었습니다. 그 말은 중장기적인 하락 추세가 중장기 우상향 추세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코인들이 한 번 급등으로 끝나지가 않을 가능성이 커요. 왜? 대금도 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분명히 한 번에 바로 이렇게는 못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은 한번 올렸다가 뺄 거거든요. 또 이 빼는 구간에서 중심 타선을 지켜주면은 이거는 보합에서 이렇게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지금 가격 구백 원 value를 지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천백 원대까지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천백 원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고, 자, 내가 이 코인 지금 가지고 있는데 너무 알트코인 시가총액도 낮다 보니까 움직이는 변동성이 커서 혼자 대응을 못 하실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연락처로 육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계속 실시간으로 잡아 드릴 테니까 제가 잡아준 대로만 좀 진행을 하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자, 그 외에도 제가 여러분들 천백 원까지 단기적으로 상승한다고 했죠. 거기 있어서 솔직히 여러분들 근거 없이 제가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신뢰가 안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왜 천백 원 그 이상까지 바라보는지 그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저에 대한 실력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에 제 개인 연락처죠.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여러 종목이 아니라 딱 한 개의 코인만 매일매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도 안 되고 이도저도 안 되는 여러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지 않고요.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주요 매수 타점 제가 시그널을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나서 딱 한 개의 코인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영상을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백 퍼센트 여러분들 완전 무료라는 겁니다. 자, 절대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의 특혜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자, 김프로의 선물 업비트 기준하고 제가 종목 리플 육백오 원에서 육백십 원 매수가, 목표가는 육백구십 원 이상, 손절가 오백구십팔 원. 그래서 매수 근거를 보게 되면 V자 반등 지점을 포착을 했기 때문에 매수 이후에 급등을 예상을 한다. 그래서 총 사십이 분에게 보내드렸고, 자, 오류 하나 없이 전부 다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전송 결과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거짓없이 전부 보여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오월 이십사일입니다. 리플이죠. 이 종목이 지금 리플인데 오월 이십사일이면은 딱 여기 지점이네요. 자, 이 지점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린 겁니다. 자, 어떠한 시그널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냐? 이 주황색 선이에요. 이 주황색 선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V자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주요 타점 구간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문자로 전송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상승 파동이 오 일 이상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도 고가권에서 박스를 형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최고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한 칠백십칠 원대까지 상승을 해줬습니다. 제가 육백구십 원에서 목표가를 설정해줬기 때문에 매수 이후에 충분하게 큰 수익을 얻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일 오후 두 시가 되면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코인 투자하시면서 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저 김프로가 분석을 한 단 한 개의 코인으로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라고 제 개인 번호로 하루도 빠지지 않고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매일 저 김프로의 상승 코인 경험들을 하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해당 주요 매수 타점, 이 시그널 지표 같은 경우는 제 한평생 코인 트레이더 인생을 갈아 넣어서 결국에는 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매수 타점의 수식 값을 찾은 지표입니다. 그래서 그 정확성 역시 여러분들 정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김프로가 구독자분들의 그 소중한 자산의 지킴이가 매일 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아래 나와 있는 문구처럼 육 번이라고 문자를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시세를 급등한 코인 오늘도 나갔고요. 내일도 나가고 내일 모레도 여러분들 나갑니다. 저 김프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는 것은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 당연히 받아야 되는 이 혜택일 뿐이니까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계속해서 핵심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차트를 유심히 보셨다면은 유독 눈에 딱 들어오는 선이 하나 보일 거예요. 이 주황색 선이죠. 자, 이 선이 급등 초입 타점을 잡아주는 핵심 선입니다. 말 그대로 이 선을 주가가 이렇게 돌파를 해줬을 경우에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부분을 잡아주는 겁니다. 반대로 이 선을 이탈하면은 추세가 바뀌었기 때문에 가격이 밑으로 내려가고요. 여기도 보는 것과 같이 반대로 이 선을 돌파하면 이렇게 시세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뭐죠? 여러분들은 이런 고점에서 매수를 하실 거예요. 더 가격이 위로 올라갈 줄 알고. 절대 여러분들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수식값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정하는 방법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그 옆에 보면은 숫자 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육이라고 간단하게 문자를 주셔도 되시고요. 육 번이라고 해서 문자를 주셔도 제 영상을 보시고 남겨주신 걸로 제가 체크를 하고 이 수식값 설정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